아씨.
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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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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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
너도, 나도, 야, 어,
야!
똑, 딱, 똑, 딱, 뚝, 뚜루, 뚝뚝뚝, 딱딱, 뚜루뚜루, 뚝뚝뚝, 딱딱, 뚝, 따라, 딱딱, 뚝, 딱딱, 따라따라, 딱딱, 뚝, 딱딱.
어. 성태 이리 와, 이리 와. 헝, 성태 맞춰봐, 맞춰봐, 맞춰봐. 성태 이리 와. 맞추죠? 맞추죠? 어허. 어, 이모 아파, 이모 아프다. 어, 여기 좀 만져봐. 성태. 예요.
아!
김성태와 함께 출발 출발 출 출발. 김성태와 함께 으라차차차차차차차. 김성태.